세 점 A, B, C를 지나는 평면의 수직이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나왔지.
네.
우선 세 점이 주어졌으니까 방정식은 ax 더하기 평면의 방정식 by 더하기 cz 더하기 d는 0으로 해서 방정식을 구해줄게요.
네.
그 다음에 구한 다음에 설명을 할게요. 수직이고 평면의 수직이고 원점을 지난 직선, 이거는 두 번째 설명할게요. 우선은 이 평면 L을 지나는 평면부터 구하면 대입시켜주면 x, 2y, x, x, y, z에다 넣는데 뭐하니, 그치? A, 2B, 3C는 D, 0, 그치?
네.
4A 마이너스 B 넣어주니까 D는 0, 2A 4C 더하기 D는 0 이렇게 나오겠네, 그치?
네.
아이고 참, 이거 관계식 찾아야 되는데 어렵게도 해놨네. 그래서 이제 됐나 보네, 그치? 보자 어떻게 하는지. 뭐부터 풀어야 되냐?
어,
2A 4C D는 0. 그러면 D로 풀어주면은 어차피 얘, 얘, 얘가 같겠네, 그치?
네. 네.
A 더하기 2B 더하기 3C는 4A 빼기 B, 2A 더하기 4C 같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얘 둘이 갖다 놓고 풀어버리면 얘랑 얘랑 같다 그랬지?
네.
그러면 관계식이 나오니 우선 이거 두 개 나오면 관계식이 나오네.
네.
빼주면 3A 마이너스 3A 더하기 3B 더하기 3C는 0. 3으로 약분시켜주니까 마이너스 A, B 더하기 C는 0, B 더하기 C는 A 이렇게 나오겠네, 그치? 됐어요?
네.
그러면 B 더하기 C는 <clears throat> 여기다 풀어줄게. 얘랑 얘랑 같이 놓으면은 4A 마이너스 B는 2A 더하기 4C 넘겨주니까 2A는 B 더하기, 아까 A가 있으니까 A는 2B 더하기 2C 이렇게 되겠죠?
네.
됐어요?
네.
풀어주니까 B는 넘겨주고 넘겨주니까 2C가 돼버리네, 그치?
네.
넣어주니까 B는 2C니까 여기다가 B 대신에 2C 넣어주니까 2, 3C는 A 이렇게 되겠네, 그치?
네. 네.
이해돼?
네.
C로 다 정리해주면 되겠고, 마지막 보자. 그러면 C는 2분의 1B 이렇게 여기다 넣어줄게. 그러면 마지막 이거 정리해줄게. A 대신에 3C 넣어주니까 6C 더하기 얼마가 돼? B 대신에 2C 넣어주니까
네.
여기다 넣어야 되겠네. 여기 미안하다.
네.
A 대신에 3C 넣어주니까 3C 여기다 넣어줄게. 그 다음에 B 대신에 2C 넣어주니까 4C 이렇게 되겠지? 더하기 3C 더하기 D는 0 해주니까 얼마가 돼? 10C는 D, 10C 더하기 D는 0이 될 것이고 10C는 마이너스 D 이렇게 나오겠지?
네.
그러면 애들이 다 C로 매개 변수가 있기 때문에 C로 나타내주면 C는 어떻게 돼?
네.
3분의 A, 2분의 B, 마이너스 10분의 1D 이렇게 되겠네. 그치? 아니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지. 그냥
어,
여기다가 A, B, C, D 중에서 A를 다 C로 바꿔주면 되겠네. 그치?
네.
넣어줄게. A 대신에 3C니까 3CX 더하기 B는 2CY 더하기 CZ 더하기 D는 마이너스 10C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해될까 안 될까?
네. 됩니다.
C로 약분시켜주면 3x 플러스 2y 더하기 z 마이너스 10은 0. 보자.
네.
3, 2, 1 마이너스 c. 그러면 구해주니까 3x 3, 2, 1 마이너스 이렇게 나왔지? 그럼 얘 법선 벡터가 나와버려요. 3, 2, 1이라고 해.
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풀 것이냐? 평면에 얘가 지금 지나는 평면이 이거야. 그치?
네.
수직이고 평면이 봤을 때 여기에 수직이고 원점을 지난다. 그래서 여기 수직이니까 이렇게 수직이라 그랬지.
네.
그치? 수직이면 이 법선 벡터와 애 방향 벡터가 어떻게 다 평행하다. 이해되는데?
네.
그 다음에 원점을 지나니까 애가 뭐가 돼버린다고? 바로 애가 얘의 뭐가 돼버려? 방향 벡터로 돼버린다고. 방향 벡터. 그래서 수직이란 말은 방향 벡터. 풀어주면은 어떻게 돼? 원점을 지나니까 3분의 x는 2분의 y는 z 이렇게 해서 직선의 방정식이 나와버린다는 거. 이해가 될까 안 될까?
네.
응? 얘가 다시 평면의 수직인 직선은 이 법선 벡터와 방향 벡터가 어떻다? 같게 된다. 됐지?